안녕하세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육 장 사 절입니다. 삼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Greet Prisca and Aquila, my fellow workers in Christ Jesus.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굴라에게 문안해 주십시오. 아, 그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동역자들입니다. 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They risked their lives for me. Not only I, but all the churches of the Gentiles are grateful to them. 그들은 나를 위해 그들의 목숨을 어, 걸었습니다. 목숨의 위협을 어, 무릅썼습니다. 네, 목숨을 내놓고 나를 위해 일했습니다. 하, 감동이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누군가를 위해 내 목숨을 내놓는다는 건 정말, 아, 정말 우리의 삶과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삶, 이러한 아름다운 그런 고결한 그러한 봉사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게, 아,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 아, 좋, 너무 좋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예, 이방인들의 모든 교회들 또한 그들에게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칭찬을 받고 싶지 않습니까? 그저 참 매번 연약해서 실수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이런 삶의 반복이 아니라, 아, 정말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모든 교회 앞에서 이러한, 어, 추천과 칭찬을 받는다라는 건, 아, 정말 정말 영광스러운, 이게 영광스러운 거죠. 네. New Living Translation. In fact, they once risked their lives for me. I'm thankful to them, and so are all the Gentile churches. 바울 혼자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네. 바울 혼자 그 슈퍼히어로처럼 막 나가서 그냥, 어, 싸워서 그래서 영웅, 영웅 대접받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과 또 바울과 함께한 그런 수많은 그런 신실한 그런 성도들이 함께 했다라는 거죠. New Living Translation, 아, 방금 읽었죠. 사실 실제로 그들은 한때 나를 위해 그들의 목숨까지 무릅썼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감사하고 모든 이방인 교회도 또한 그렇습니다.
네, 특별히 이제 이방인 교회들을 위해 바울과 함께 동역한 어, 부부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 Who risked their necks for my life, to whom not only I give thanks, but all the churches of the Gentiles give thanks as well. 나의, 나의 생명을 위해 그들의 목을 무릅썼다. 목을 내놓았다. 네. 굉장히 그, 어, 생동감이 있는 그런 표현이네요. The Berean Standard, who have risked their lives for me. Not only I, but all the churches of the Gentiles are grateful to them. King James, who have for my life laid down their own necks, unto whom not only I give thanks, but also all the churches of the Gentiles. 내 생명을 위해 그들 자신의 목을 내려놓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New American Standard, who risked their own necks for my life, to whom not only do I give thanks, but also all the churches of the Gentiles. 음, 관련 구절 하나 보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육 절. Men who have risked their lives for the name of our Lord Jesus Christ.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 그들의 생명까지도 무릅쓴 그런 자들. 네, 그런 자들이 누굴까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십오 장 이십육 절. 네, 여기 나오네요. 바나바와 바울. 바나바, 바울. 바울이 그랬을 뿐만 아니라 또 바울과 함께한 모든, 어, 사도와 그런, 어, 어, 신실한 믿는 이들, 우리 함께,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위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 모든 이방인 교회를 위해, 예, 그렇게 어, 생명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여러분과 우리 가운데서, 예, 또 계속해서 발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